네 개, 네 개 올라와, 네 개.
어, 나 올려줘.
에롱 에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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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주세요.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야, 올려준 보람이 있다.
유하.
중통 갔다고?
역자.
아, 페이커 들어왔다. 아, 진짜 중통 어그로 진짜 뭐야.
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페이커 피해짜리였다.
야, 중통 갔다 하나.
나이스 설대다 설대다 중통 중통 다 나이스. 뭐야? 에 와리 조심 와리 조심 와리 아니야?
와리 와리 어디야?
이 층 이 층 백창 백창 백창.
폭탄이 해체.
우리 뭐 한 적도 없어. 그냥 하기도 전에 죽었다. 근데 센 창 나온 거 못 잡아가지고. 갈문이랑.
그냥 안전하게 센 멀리 보던가 이거.
야 창필 창필 엘라라 엘라라 피따길.
B부대 와봐 B부대.
아, 창, 창 빠졌어 창 빠졌어.
엘라라 소자로 이래. 나고 자리 먹어놨다.
오케이. 삐롱 삐롱 방금 열었다 스나.
빠졌어 걔 빠졌어.
스나 피따길이야 스나 피따길.
개구 필 개구도 필.
야 B방 셋 B방 그, B방 셋이야.
멍청이 필이야? 형 개 개부 되나 이거? 씨발 영웅 될 수 있는데 이거 그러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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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오른쪽 있는데 뭐.
근데 빼는 게 좋아 보여.
나도 뺄 거 빼고 싶은데.
필 필 피사.
아니 근데 이거 빼는 게 맞네.
뭐야?
뭐네냐?
어디야?
이 클리어 났어. 비 오른쪽 피사.
비 오른쪽.
피부대 리벤지 샷. 피부대 나이스.
B 안으로.
다운이다.
얘 몰라 얘 몰라.
얘 뒤치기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이러면.
피셔.
나이스.
빨리 다운해. 센나기 하나라고 센나기 하나 제발.
필 필 필 필.
가자 그냥 우리 B 가자.
어 B가 그냥 B가 B 오른쪽 있었어.
비 오른쪽 클리어. 삼거리 삼거리.
둘둘둘.
야 애설대 하나 있어 애설대. 애설대 하나 있어.
필 살아있어.
폭탄이
멍청이 필이야.
나 버려 나 버려. B쪽 가봐 그냥.
무슨 설이야?
어, 실각 실각 실각설.
언더 엇박.
우리 B방 안 본다 형들. 의미 형 B방 안 봐 이거 우리.
삼거리 삼거리 왔다. B 설대 B 설대 B 부대 하나야 B 부대 하나 하나 본다.
B방이 필일걸?
B 부대 앞에 B 부대 앞에.
B부대 B부대
앞에 앞에 보러 갔다.
조금만 살아있어.
안전 못 써 안전 못 써 안전 못 써.
나 언더에서 그냥 세이브할게.
비쇼 비쇼.
실각설. 어 나이스 이겼다 이거. 어.
피 사십이야. 반샷 나왔다.
해체.
해체.
나이스.
갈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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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P P P 사 P 사.
형 뺐어. 뭐야?
아이고.
형 뺐어.
아 설대 갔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절대 다운이야.
창문스나 있어서 창문스나.
쌤 보고 있어.
설악 해체 해체해볼게.
올라오는 거 몰라?
해체해볼게.
아, 에방.
야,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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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삐롱 싸워볼게 이번에. 턴 나왔다.
개, 계란만.
삐롱 클리어. 삐롱 클. 삐롱 클리어.
창문만 봐줄게.
개, 개나, 나 개보해줄래 그냥? 시원하게 가자.
대방 라플 하나?
아, 개나 개, 개고 아래 개고 아래.
개고 아래 필, 필, 필.
블루팀이
아이고.
피 육십, 피 육십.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해주잖아.
아. 관계스나, 관계스나, 관계스나의 삐안해 라플. 관계스나의 삐안해 라플. 관계스나의 삐안해 라플.
올라갈래? 그냥 어깨 밀자, 어깨 밀자.
야, 쓰리깡 쓰나.
안 될게요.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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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라플.
쓰리깡, 쓰리깡에 오케이 삼 층. 삐안해, 삐안해.
삐안해 라플, 삐안해 라플, 삐안해 라플.
뭐야, 다운.
없어.
다운, 다운.
어.
원래 쉣.
레드팀
한 명 잡을게요.
라커 안 보여.
네.
야시, 야시 생겼다. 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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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시.
야시 라플이었어.
야시 타는 거 라플이야, 라플. 메서드 웬디 같은데 웬디.
뭐야, 언더, 언더 빵, 빵 끝났다. 언더 빵.
더블 킬.
보방 이 층. 아, 보방 이 층에 라커. 보방 이 층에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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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가뒀어, 라커 가뒀어, 라커 가뒀어.
나이스.
블루팀이
삐롱 칠색이 형. 나 삐롱 몰라.
그냥 그냥 그냥.
발목 빠지면 에방크 빠질게.
사이가 뭐야 씨발.
나 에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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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크.
삐롱 클리어.
나 싼점 빠진다.
창. 아 모네드야 씨.
A 조심.
창 창. 창 현욱이 창패스 창패스.
우리 우리.
창패스 했다.
갈문아 박상훈 피 사십육.
매점 매점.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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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에방 에방.
창방이래 창방이래.
피 사십. 하나 피 사십. 창방 예방이었어.
창방 해봐.
점프 사운드 점프 사운드.
매점 선수.
매점 매점.
레이저 치겠다.
매점 피 백이었다.
창이다 창 창 창. 창 그대로 창 그대로.
창 있었다 창.
창. 창 노년역.
걔는 피 백일걸? 어 창훈이가 피 어 아닌데 얘가 피 사십인데?
창 창 나이스. 얘 몰라 얘 몰라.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하나 빠르다 쟤.
나왔다.
같이 해, 둘이 같이.
바로 시작인데?
무조건 무조건 불밴드 이러면?
어. 해봐. 먼저 저.
불배 불배
불배 불배. 피백이야.
피백이야?
백이야 백 백 백.
아이고.
야, 개구 싸이가 나온다.
오케이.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아, 큰거 했다.
상대 원스나? 투스나?
아, 갈문만 째줄게요.
이러스나.
조금만 짠다.
이런 쐈다. 개부 해줄래?
개구 하나, 개구 하나. 개구 하나 있어, 개구 하나 있어, 껴있어.
아, 그럼 개부 안 해줘도 돼요.
하나, 둘, 셋, 고. 에방, 에방 스나, 에방 스나.
아버자리 먹어놨어.
아, 다운.
제발 앞에까지 모니터야.
개방.
아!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설대포. 에이코. 아포. 아, 몰라 몰라 하나 더 몰라. 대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아 이거.
설부 좀.
아 쌀방 같이 가줄게 그냥.
A 입구였어?
아니 얘 위치 몰라.
안 보여. 에론클 에론클.
아 뭔 애들야.
A 개구 A 개구 A 개구 A 개구.
블루팀이
필 개구 둘필 개구 둘필.
아, 아
공토랑 공토랑 다담지.
아 피셔 피셔 아 피셔 볼게.
공토랑.
하나 바꿨다.
공토 필 다담지 필.
롱한발 쏠게. 개구롱에서.
개구롱클 개구롱클.
바꿨다.
개구롱 라플.
필 둘 살아있다. 필 둘 살아있어. 필에 다담지도 필.
더블 킬.
얘 필.
포대 나왔어.
블루
네 개 몰라?
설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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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설부 설부 설부.
백박 백박 필.
A 설 저박 있어. 왼박 있어.
에이 투 스나 에이.
삐전진 다운 삐전진 다운.
왼박 있어. 왼박 있어. 왼박 왼박 왼박.
야 유즈.
반지야 반지야.
야 유즈리야 에이스나.
사오도 사오도 사오도.
이 라플에 반지하 스나인데?
슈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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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슈빵 필에 이거 에이스나 에이스나 슈빵 필.
에롱 나온 거 있다.
뒤에 일단 오는 거 한번 볼게요.
네, 저 내가 클리어 볼게.
하고 싶은 거예요?
라플 필.
라플 필이야.
집중.
얘 라플 이거 뒤치기 오는 거 조심. 그냥
어, 형 내게 그냥 우리
A 가자 그냥 A.
A 갈까요?
어 A 가자. 먼저 할게.
건모빵 해줄게 이거.
어, 어.
어, 형 원점프 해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대문 대문 대문.
설대포.
나 그냥 반장이야. 반지야 반지야 피 이십팔. 아 뭐네도 반지야.
필 필 필.
힐.
어 피 이십.
와 씨, 왜 이렇게 빨라?
아 스나셋이라 이거 다 꼽아도 될 걸 같긴 한데.
통과됐다. 시장 시장 다운. 시장 클리어 했어.
원하들 원하들 원하들이야. 원하 멀리.
기다려봐.
끝에서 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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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어 막았어 막았어. 필이야 필. A 다운. 아 뭐야 A 다운.
기다려봐, 나 폭 하나만 깎게.
안 보여. 적배 안 보여. 적배 다운. 설할게.
어.
아야 삐숏. 아니 뭐야 아씨 마이크 안 되구나.
야, 나 책방 막아놨어. 책방 막아놨어. 책방에서 막아놨어.
적배 오는 거 한 발 쏴.
백화점 백화 백화점 위치만 보면 될 듯. 맞다. 야, 뒤치가 야, 아니다. 적백에 나온다. 책방 앞.
적배.
왔다.
적배 있어.
왔다 왔다.
어 적배 열렸어요.
삐숏 삐숏 나왔다 삐숏 나왔다.
다운이야 다운.
형 A 빼야 돼.
삐숏 뺐어. 삐숏 하다. 삐숏 하네 삐숏 하네.
형 인부해줄까?
어.
삐숏 안 했어 나야?
이런 거 보고 있거든?
얘도 인부해줄까?
삐숏 안해. 와.
뭐야?
Double kill.
와우.
저기 그 폭염수견 벽살이었나 폭염인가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센클 센클.
애전스나. 내리막 다운이야. 애전스나 이상 애전스나 애전스나. 음.
먹어놨어. 내리막.
우유통포.
에방들이야 에방들.
내가 왔다.
와 뭐야? 적배였다. 그래. 아 이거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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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다운이야 다운 다운.
얘 적배였다 적배였어.
씨발 새끼가.
적배였대 형. 샘부 타볼게.
B 버렸어요. B 버렸어요.
A인가? 나 A A 한번 볼게요.
B만 그냥 셋만 지킬게요. 센센센센센. 센터방 센터방.
수신 영호.
센쇼 간거 같기도 하고. 방 점프했나 대가리 본거 같기도 하고.
포대 아포. 애전.
울통 울통.
우유통 우유통.
넣었어?
어 우유통 있어. 우유통 하나.
잠깐
천막이만 볼게.
천막이 온다 천막이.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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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반샷. 와 윤석스키 그 덱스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삐팅다 삐팅거다 삐팅거다.
센 조심해봐. 센 센이네 있는 거 조심해봐.
씨발 새끼들.
나 A 잠깐 버리고 센 역잘 가볼게. 아, 센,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인 센인.
Double kill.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First kill.
쌤을 몰라.
센 스나 다운. 아, 센이래. B 스나 다운. 오케이, 오케이. 센 안 봐도 돼.
간다 간다.
에이씨 저거 폭 들어왔는데? 민균이 있어. 민균.
센 안 보여.
트러플 트러플 애쇼 하나 더 있다 형.
센 낙하 다운이야. 얘 B인가? 야 B 들었다 B 들었다.
B B B B 뭐였다 뭐였다.
에방 필에 세닌.
어 A 티어 A 티어. 동욱이 형 하나 필짜리 필짜리.
A가 필이야. A가 필. A가
세니 세니 세니. 아 피오시.
놀랬나 본데? 필짜리 필짜리.
Double kill.
대전폭 하나 깠어. 대전폭 안 맞고.
오토폰 까볼게.
어 A 다 꼽을 것 같은데요 이거 무조건? 오통 없는데?
야 오통 다운.
메인 해볼래?
아 천박대 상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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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전 중. 나이스. 야 B 조심해봐. B B 조심해봐. B 봐봐.
B 체크 몰라?
아 체크 내가 아 이거 센이랑 같이 볼게.
B랑 다시 열어줄게. 나 불배야.
우리 일단은 왜 A 몰라? 우리 A 버렸다?
야 B롱 B롱 B롱. 에 개나 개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야 개피 개피 유지리야 개피 유지리야 개피 유지리야 개피.
언더 올라갈게. 언더 올라갈게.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천천히 열게. 이번엔 B롱 천천히 열게.
알았어. 비싸 다운이다.
야 언더패스포 B부대 하나 있다.
매점폭 깔았어. 아 센멀리 창폭 센멀리 창폭. 야 샌들 샌들 뭐야. 센날개도 센날개도.
센날개 둘이래. 센날개 둘이래.
나이스 나이스. 야 폭 갔다. 가면폭 매점 매점 나와서 창방까지. 창방에서 다시 매점 간다. 매점 간다. 다시 매점 들어갔어. 매점 쪽 갔어.
나 엇박고 무적설이지 무적설.
반필에, 반필. 반필에 반필.
아 무적설.
피 사십칠대.
나 나 센 돌게.
반피. 나이스.
아까 안 보이는데?
아 로비.
아씨. 숫자 반샷. 숫자 반샷.
야 로비스 오?
First kill. Double kill. 시작하겠습니다.
나 언더 앞으로 나갈게.
없다.
한 명이어서 나, 나, 어, 나가볼게. 하나 더 있었는데? 나 쭉 간다.
야, 타라플이다 타라플 타라플.
A 났어 A 났 야 A 났어 A 났어.
뭐야, 안 보이는데?
에방클.
언더인 했을 수도 있겠는데?
언더인 조심해봐. 아, 포차 포차.
블루팀이
알짤 알짤 하나 아, 빠졌다 다시.
나 체크 한번 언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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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있어.
언더 안 보였어.
A, A 하나 같은데?
왼쪽.
아, 야야야, B A 라플 A 라플 A 라플 A 라플이야.
언더 빠졌어.
이 라플 하나.
이거 B쪽 폭 가고 들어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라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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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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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싸 야마 야마 야마.
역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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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관.
다운이야, 다운 다운.
어,
얘 A 라플 A 라플 A 라플.
언더 보고 있어. B랑 철다리 보면 돼.
어, 철다리 봐줄게.
폭탄이
철다리 지나갔다. 철다리 지나갔다.
나이스.
지나갔다.
야 살짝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이거 막자.
창 봐줘. 나 갈문앞 보고 있어.
창 창라플 창라플.
개낭만
그냥 피시 오픈해봐 피시 오픈해봐 그냥. 개낙했다 개낙했다 이거. 피부대
갈문앞.
에방 라플 있어. 아, 창패스 창패스 창패스.
창패스 다운이야.
아, 기어간 거였구나.
나이스. 나 언더 먹었어. 언더 먹었어.
에방 안 보여. 에방 안, 에방 스나 에방 스나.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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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야 에방 스나. 개구에도 있어.
에방 다운.
뭐야, 뭐야, 들어가자. 아 뭐야 씨발 안 하는 거 아니 아니 뭐야.
야 에방으로 에방 간다 에방 간다.
아 미안. 아.
에방 온 거 없어.
그냥 쏘는 거야. 그냥 쏘는 거야.
얹어지는 거 몰라. 매점 다 몰라 이거. 떼내서 매점이랑 다 봐줘야 돼.
어, 형 그렇게 봐요 그냥.
집중.
아니 그냥 적배 가서 양각 봐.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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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살.
얘 무조건 불배로 가겠다.
삐방 오는 거 조심해.
삐부대 삐부대. 나 째고 있을게 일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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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죠 가겠다. 무적설이다.
집중.
비상거리. 불배 불배.
나이스.
갈문 망끼였어.
매점.
아니 창
매점 있다. 매점 껴있다. 매점 껴있어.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먹히고 하자.
매점 다운.
나이스. 천천히 갈문 천천히 갈문 천천히 갈문.
창에 갈문이래.
체크 안 봐도 돼.
오케이.
음, 음, 음.
이거 나 모르고 나
삐방 둘 다 피해.
삐방 둘이래 삐방 둘이래.
야나 샷발 뭐야? 잠깐만.
어디야? 어디로 어디로?
스나 피 삐롱 뛰고 개구.
만기 피 오십에
안 빼, 안 뛰어 안 뛰고 개구 스나인데 만 스나가 피 십이야. 만기는 오십.
만기 피 오십.
피 십이 오십.
피 오십에 피 따기.
피 십이 오십. 둘 다 건프레.
어 씨발 미안하다. 내 나쁘.
나 삐롱 지를게.
시간 많아 얘네.
일반에 깨는 거죠.
대구 밑에. 와 진짜 이게 맞아?
삐롱 뛰었어.
아 도박 실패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에이설 아니야? 에이설인데?
필이야 피따길.
불배 같은데. 불배살 같은데. 어? 불배.
헤드샷.
나이스.
앞에 있다. 나이스.
해치잖아.
너 그때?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A 할래 그냥 이거 A 해야 될 것 같은데?
개설대에서 보는데 이거?
야, 야 매점 뒤창. 매점 뒤창.
어, 매점.
괜찮아?
잠깐만.
센 있다. 센 멀리 있다 이거. 센 멀리 같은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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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이야.
다운.
얘가 얘가
우리 센 나왔어. 우리 센 나왔어. 어디가 필 어디가 필
서로 하나만 먹어도 될까요?
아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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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불배.
나 불배 피칠십.
갔다. 에이설대 갔어.
레드팀이 승.
창폭 하나 더.
창폭.
나이스.
지르는 중.
매점 안 보여 일단.
다운. 야, 삐 뚫었어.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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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체크 삼거리.
Revenge shot.
어, 내가 피 삼거리 이거 피 삼거리. 나이스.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하나 아씨. 뭐야. 씨.
야 물방 봐줄게. 이거 삐가방 같이.
Revenge shot.
계속 나오네 씨.
들켰나?
물방 물방 거 물방 거 들어왔다.
들어왔다. 올배 갔다 올배 갔다.
올배 갔어?
원문 갔다 원문 갔다. 어 원문 갔어 원문 갔어.
나 뭐, 애설 때 가는 거 뭐야?
들켰나?
클리어 해볼게.
물방이거든?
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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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니 씨발.
블루팀
노박디 노박디.
아이 칼폭 씨발 새끼.
아,
야 씨발 노박 노박디 진행이지 노박디 진행이지.
철창 사이 째고 있었어. 철창 철창 철창.
노밥 새끼가
필 필 필 필 필.
스나 들었다. 스나 들었어.
스나 들었다. 스나 들었다.
근데 무조건 한 발이긴 해.
딱일.
Revenge shot.
어이구.
스위치 백보딩 쳤었거든 마지막에.
포 왔다. 물포 물포.
스위치 일단 밟았어.
나 누를게 그냥.
나이스. 얘가 스위치였던 애야.
알았어. 아 깜짝이야.
어이구.